안녕하세요. Kiko Network Channel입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작년 동일본 대지진의 피해로 에너지와 지구 온난화 대책의 미래에 대한 대책을 검토 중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에너지를 선택함과 동시에 또 어떻게 기후변화를 막아야 할까요? 저희 기후 채널에서는 미래를 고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1회당 하나씩 테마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제1회의 테마는 원자력 발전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입니다. 후쿠시마 제1원전 사고로 인해 방사성 물질이 넓은 지역에 확산되었습니다. 후쿠시마의 주민을 비롯해 생활과 경제, 그리고 건강 피해와 관련한 고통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후쿠시마 사고 전에 54기의 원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획에 의하면 2030년까지 13기를 새로 건설하여 전력에 따른 원전의 비율을 53%까지 높일 예정이었습니다. 후쿠시마 사고 피해로 8월에는 새로운 에너지 기본 계획을 만들 계획이고 현재 정부의 위원회에서 검토되고 있습니다. 그중 주된 논의 중 하나가 원자력 발전의 미래에 대한 대책입니다. 현재 정부의 위원회에서는 2030년의 원전 비율에 대해 원전을 0%, 20%, 25%, 35%라는 안이 제출되어 있습니다. 35%라는 건 사고 전보다 원전 비율을 늘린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사고 전의 계획보다는 감소시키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서 이러한 논의가 되었을까요? 지금까지 정부는 원전 의존의 감소 방침을 정하여 원칙 40년으로 원전을 폐로하는 내용을 포함한 법안을 제출하였습니다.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 70%가 원자력 의존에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만 원자력 업계와 산업계 대다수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원자력을 기간 원전으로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처럼 원전의 비율을 둘러싼 논의는 후쿠시마 핵사고 이후에도 이전처럼 원전 정책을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탈핵을 할 것인지에 대한 커다란 방침과 관련한 것입니다. 현재 존재하는 원전 중 후쿠시마 제1원전, 제1원전에 가까운 후쿠시마 제2원전, 피해를 입은 오나가와 원전, 지진 위험이 큰 하마오카 원전은 가동하기 어렵겠지요. 게다가 원자력 발전소를 새로 증설한다는 것은 주변 주민의 기분을 헤아린다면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한 번 더 봐주세요. 40년 폐기 원칙과 신규 핵발전 건설의 동결, 후쿠시마, 오나가와, 하마오카 원전을 가동할 수 없는 경우에는 2030년에는 핵발전소가 사고 전에 3분의 1 정도만 남게 됩니다. 발전 전력량에서는 10% 전후, 즉 원자력은 2030년에는 크게 감소하는 것이 현실적이고 또 자연스러운 추세입니다. 이에 반해서 35%라는 안은 새롭게 10기 정도의 원전을 건설하고 사고 전에 건설 용량을 확보해 또 노후 원전을 60년간이나 계속 사용해서 80%라는 높은 가동률로 이용하는 것을 전제로 했습니다. 25%, 20%의 방안에서도 후쿠시마 제2원전과 오나가와 원전, 하마오카 원전을 재가동하여 가동률을 높이고 원전을 증설하는 것을 계산한 것입니다. 이런 안들은 마치 이번 사고가 없었던 것과 같은 방안입니다. 후쿠시마 핵 사고 후 일본의 원전의 안전성은 아직 충분히 확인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위험한 원전을 가동하거나 새로 증설한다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논의에서는 이러한 현실성 없는 상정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후에도 원전을 지금처럼 계속 사용한다는 암묵의 목표가 있고 이를 기본 계획으로 하려 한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재가동 측으로 기울어지는 부분도 있어서 정부가 말하는 원전 의존의 감소라는 말에 많은 국민이 불신을 지울 수 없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처럼 논의 상황은 원전 의존을 없애고 싶다는 저희들의 바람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원자력의 미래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후쿠시마 사고를 고려해서 원자력에서 벗어날 방법을 확실히 해 나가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그리고 현실을 보면 2030년에는 최대 발전량 대비 원전의 비율은 10% 정도밖에 없다는 것이 됩니다. 원전 비율의 20% 이상이라는 선택지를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것에 우리는 주의하여 논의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